단 한 번의 시선으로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에스유브이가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까지 갖춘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 오늘 우리는 이 차가 왜 동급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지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차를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미래지향적인 외관 디자인입니다. 최신 기아 디자인 언어를 기반으로 한 전면부는 더욱 공격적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슬림한 엘이디 주간주행 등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날렵한 라인과 균형 잡힌 차체 비율은 주행 성능뿐 아니라 디자인적인 매력까지 극대화했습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 디자인이 돋보이며 뒷모습은 엘이디 테일램프와 날렵한 루프라인으로 스포티한 감성을 완성합니다. 전반적으로 스포티지의 외관은 한층 더 고급스럽고 세련되며 어디에서나 자신감 넘치는 존재감을 발산하죠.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스포티지는 최신 powertrain을 적용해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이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부터 친환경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지가 다양하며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시스템 모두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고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유지시킵니다. 또한 Smart Driving Assist 기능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며 도심에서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을 돕습니다. 가속 반응은 즉각적이고 스티어링 감각은 정교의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세단에 가까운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연결된 와이드 스크린은 한눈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고 음성인식 기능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운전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Ambient light와 고급 가죽 시트는 실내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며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패밀리카로서의 매력도 충분합니다. 또한 첨단 공기청정 시스템과 스마트폰 무선 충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격대도 살펴볼까요? 기아 스포티지는 다양한 트림으로 구성되어 있어 소비자들이 원하는 옵션과 예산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작하며 첨단 안전 패키지와 편의 사양을 더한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고급스러움과 기능성이 한층 강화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초기 비용은 다소 높지만 연료 효율과 유지비 측면에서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경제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기아는 고객 만족을 위해 가격 대비 뛰어난 가치를 제공하는 브랜드로서 이번 스포티지에서도 그 철학을 이어가고 있죠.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완성도 높은 에스유브이입니다. 한층 세련된 스타일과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새로운 기준을 세운 이 차는 도심에서도 장거리 여행에서도 당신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앞으로 SUV 시장에서 기아 스포티지가 어떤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갈지 기대해도 좋겠죠. 여러분이 만약 스타일과 실용성, 그리고 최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신다면 이 차가 바로 정답일지도 모릅니다.